진짜 미안한데 다들 제가
오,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재밌는 하죠.
그래도 군대 가는 사람이야.
아,
그런 영광을 제가 가질 수 없습니다.
진짜 군대 가는 인간이 두 명이나 있어가지고.
제가 봤을 때 제대한 사람이 하는 게 좋지 않나.
서로 서로 그러고 있어.
네네네.
자, 피자.
나오나 먹자.
네.
임명받은 순장들에게 한마디.
아, 너무 앞으로 나아갈 그 길들을 너무나 축복하고 결코 쉽지는 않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렵지도 않다는 거 명심하세요.
아, 네. 우리 16학번 순원들이 순장님이 되었는데 너무 기대가 되고 또 순장 수련회 와서 많은 거를 느꼈다고 해서 또 이들이 순장의 삶을 어떻게 감당해낼지 너무 기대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쓰실지 너무 궁금하고 나사렛이라서 그 모습을 함께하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고 그렇지만 멀리서 있는 곳에서 늘 기도하면서 소식 전해 듣겠습니다. 지켜보고 있겠습니다.
정말 축하드리고 오늘 보면서 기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순원 키우셔서 그 기쁨 누리셨으면 좋겠고 꼭 좋은 순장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자, 이번에 순장 임명받은 사람들에게 한마디.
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. 네. <laughs> 이렇게 많이 또 정말 네, 순장으로 임명되어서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그리고 기대가 됩니다. 우리 7학번들 많이 사랑 주시고 네, 밥 같이 먹읍시다. <laughs> 순장님들. 네, 사랑합니다.
아, 제발 열심히 살아라. 제발 전정 물리 친구들 꼭 순장 세워줘. 사랑해 얘들아. 아이고.